저기 이제 나무 관리하는 거죠.
네.
기대.
아, 지난번에 이 주 전에 왔을 때 하고 지금 비교를 하니까 나무가 많이 변해버렸어요.
<laughs> 이거 봐요.
네. 나무가 많이 변했습니다.
자,
나무 초형도 많이 커졌고요. 이 무지하게 달렸네요.
자, 이거 봐요. 자, 예, 예.
네. 아,
이게 이제 제가 아, 앞으로 이거를 한 달 있으면 수확하는 겁니다.
야, 예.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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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요렇게.
많이 달렸네요. 아휴, 주, 뭐, 엄청납니다.
어, 어. <laughs> 예.
달려있는 게 엄청나게 달렸네요.
근데 이제, 이제 이런 거를 그냥 놓으면은 이게 이 다마가 안 커져요.
네.
그러면 요런 거 같은 경우를 요렇게 해가지고, 에, 요런 애들을, 세력이 좋은 애들을 힘을 조금 빼야지만은 이런 게 쉽게 말하면 아들 가지라고.
네. 네.
이게 그 숫가지가 다 여, 영양을 빼가면은 그 엄마가 자식을 이길 수 없잖아.
네. 네, 네.
그래갖고 이런 가지를 이렇게 좀, 이렇게 좀 해주면은 여기에서 또 새로운 결과지가 이렇게, 이렇게 또 다 나와요, 이게.
네, 네.
예.
그러니까 도장지 된 순을 다 쳐주는 거예요.
예, 그렇죠. 예. 이렇게, 이렇게. 그래야지만은 이 결과지가 이제 영양을 쫙 저기서 빨아먹고, 어, 이제 이게 블루베리가 좀 저기 크지, 안 그러면은 이, 이게 있으면은 그냥 잎만 무성하고 과일은 별로 이, 이게 잘 크질 않아요, 이게.
양분이 이제 과일로 가야 되는 시점이기 때문에, 아, 가지나 잎으로 가는 거를 배제, 이제 못 가게 하면서,
예. 아, 그러니까 두 마리 토끼를 동시에, 저기, 저기, 동시에, 예, 잡는 거예요.
네.
이게, 이거를 확 잡아 뜯으면은, 그렇게 안쪽으로 들어가는 이런, 이런 내양지 같은 경우는 그냥 없애버리고, 이렇게.
그, 네, 안쪽으로 가는 가지들은,
예. 그리고 이제 요런 가지 같은 경우는 이파리가 하나, 둘, 세 개에서, 여기에서 요렇게 분대지면 여기에서 새로운, 음, 이제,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새로운 가지가 이렇게, 이렇게 쫙 올라와요.
네. 음,
그럼 이제 이게 내년에 이제 블루베리가 여기에서 이렇게, 예, 예, 달리죠.
음,
이렇게.
네. 그래서 이제 두 가지의 어떤 목적을 갖고서, 네, 하시는 거죠.
예, 그렇죠. 예, 이렇게. 예, 이렇게. 그러니까 두 마리 토끼를 같이 잡는 거예요, 이게.
네.
이게 그, 이렇게 해, 해주게 되면 영양이 블루베리로다가 가기 때문에,
올해 블루베리한테 영향을 주고 내년에 또 블루베리에 영향을 주는 그러한 작업을 하시는 거죠.
예, 블루베리의 꽃눈을 받는 거죠, 이게.
그렇죠.
이제, 이렇게. 그래서 미리, 미리 내년 거를 미리 하는 거예요.
미리미리.
예.
예.
미리. 예. 두,
아, 이게 손이, 손이 엄청 많이 가요.
예, 저기, 두 마리 토끼를
네.
한 번에 잡는 겁니다. <laughs>
오늘의 포인트는 두 마리 토끼입니다.
아, 어.
여기 보니까는 아, 많이 제거를 많이 해놓으셨네요.
이거 봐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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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이, 어, 이, 이, 이쪽도 작업 싹 했잖아요.
네, 여기 작업을 다 해놓으셨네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해갖고서 도장지를 싹 빼줘야지만은 과가, 어, 과가 이렇게 커지는 겁니다.
음,
이게.
네, 네.
크죠, 이거, 그죠?
네, 과가 굉장히 크네. 앞으로 지금 한 달 정도 남았다고 보면 되겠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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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수확을 하려면은 한 달 정도에, 아, 얼마나 클지 가늠하기가 어렵습니다.
예. 예. <laughs> 한번 기대해 보십시오. <laughs> 예.
알겠습니다. 그러면 우리 한 달 후에 아, 기대를 해보는 걸로 하고, 오늘 이제 비대력 골드를 주시고서 그 다음에 어떤 그 스케줄은 어떻게 될까요?
예. 에, 비대려 오늘 골드하고 이제 생명분 저걸 오늘 주고, 이제 제가 이제 그 불가사리 그런 칼슘, 예, 그런 거를 계속 쳐가지고, 이 블루베리 같은 경우는 <clears throat> 칼슘이 보통 모든 과가 똑같아요.
네네네. 네. 네.
한 십 일에서 십오 일이면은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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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우리 애기들이 그 칼슘을 다 흡수해서 없애버려요.
네. 네, 네.
그래서 필수적으로 칼슘이 가장 고갈되는 음, 시점을 맞춰갖고 저, 저 같은 경우는 십 일에 한 번씩 엽면 시비를 해주고 있어요. 이게.
네, 네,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이제 그 결실용 비대력 두 번째 간주해 주시고, 아, 사이사이 중간에 이제 불가사리와 청, 청초도 한번,
예. 예. 이제, 예, 불가사리, 이제, 저기, 예, 저기, 그, 저기, 칼슘. 음, 예, 예, 예.
네, 불가사리 칼슘 주시고 그렇게 관리를 하고, 수확 전에, 에, 이제 화색과라든가 착색 당도력, 당도를 올리기 위해서, 예.
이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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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그거는 뭐, 완전 뭐 필수 제품이죠.
네. 그렇게 이제 그, 어, 방제를 하는 거를 계획으로 한번 잡아보고 유월 한 십오일 정도 수확하는 거를 기대해 보겠습니다.
예. 아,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
예. 대표님, 아까 우리 이제 그 결실용 비대력 간주를 했잖아요.
예.
간주를 하고 지금 그 제가 보기에는 유월 달까지 수확하는 데 있어서 문제점이 거의 없는 것 같아요.
아, 뭐 이제 거의 업계 실행 맹기라, 맹기라 났는데, 앞으로는 미량 요소와의 싸움이에요.
그렇죠. 네.
예, 미량 요소.
아, 그런가요?
그리고 농사를 지면서, 음, 모든 과원을 하시는 분들이나 모든 양채류를 이렇게 그, 그렇게 하거나 그런 분들, 특히 이런 그 과일 농사를 주로 많이 하시는 분들의 에, 그 싸움은 뭐냐면 질소하고 가리는 어느 제품이나 다 있어요.
음. 네. 네.
칼슘, 칼슘 싸움이야.
칼슘. 아, 아.
이게, 이게 정말이야. 그 칼슘을 어떻게 누가 잘 주고 못 주고를 갖고 과를 누구는 딱딱하게 했는데 누구는 그 무기칼슘 같은 경우를 그런 거를 잘못 줘가지고 제가 그런 일을 동네에서도 많이 봤어요.
네. 네.
사과를 땄는데 에, 사과가 이렇게 딱 있어.
네.
그리고 그런 거를 너무 자주 막 해서 딱딱하고 크게는 키웠는데 어떤 문제점이 있냐면 그분들의 특징이 한번 우리 집에
네. 예.
한번 그분들이 예, 어, 저기 왔어요.
오셨어요?
그래서 아, 나 큰일 났다고.
네.
사과가 금이 탁탁탁 가갖고서 다 예, 예, 열과라는 거야.
네. 아, 열과식으로 깨지는 건가 보요? 예.
그래갖고 야, 이거 칼슘을 뭐를 던져야 되니까 무기칼슘 계통을 을 써가지고 너무 단단하게 이, 이 키우는 것도 좋지만은 관리를 잘못했어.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여기 여기 이, 이렇게 보면 유기칼슘이라고 있잖아요.
네.
이게
아, 여기 세계 최초, 세계 최초 불가사리 추출 유기칼슘 함유.
예, 예, 불가사리 유기칼슘. 예, 예.
예.
근데 우리 그 농민들이 이 유기칼슘에 이, 이, 이거 뜻을 잘 몰라요.
네.
이게 왜 그러냐면은 유기칼슘 같은 경우는 뭐, 뭐가 있어요.
네. 네.
뭐 인산칼슘, 질산칼슘, 탄산칼슘, 초산칼슘, 염화칼슘 이런 거잖아.
예. 네.
그거는 과를 에, 저기 그 성장을 잘 못하게 하면서 딱딱하게 기능을 만들어요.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이 유기칼슘을 찾다 보니까 여기 이 불가사리에 아주 우리 그 정박사님께서 만들어 주신 이 저기 에그텍에서 나오는 요 불가사리 이거는 딱 치게 되면은 에, 억제도 되지만은 과도 어, 이렇게 단단해지면서 맛있고 아삭아삭거리고 이, 저기 그렇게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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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니까 에, 돼요.
그렇죠. 예. 네. 네, 네, 네. 예. <clears throat> 네. 예. 칼슘이라고 하면은 저희가 이제 주로 억제가 된다는 생각들을 하시는데, 그 억제를 시키려면 사실은 인산과 가리로 억제를 시켜야 되는 부분이고요.
예. 예, 예. 예, 맞아요, 맞아요. 예, 예,
칼슘은 말 그대로 칼슘 공급을 필요로 할 때와 그 다음에 이제 그 어떤 세포, 세포를 단단하게 하는 그런 역할을 하는 거고요.
예. 예, 예. 예,
저희 불가사리 칼슘을 이제 주시게 되면은 칼슘 공급도 하면서, 아, 뭐랄까요.
예,
굉장히 좀 조직이 단단해지고, 그 다음에 이제 그러다 보니까는 외부에서 오는 병을 이제 막아주는 힘도 생겨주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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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다음에 과일 같은 경우에 육질이 치밀해지다 보니까 상당히 그 당도도 좀 많이 올라가는, 어, 그러한 효과를 보이는 것 같습니다.
예. 그렇죠. 예, 그렇게 하고서 이제 <clears throat> 저는 이제 또 이쪽이 조금 지역이 조금 춥다 보니까 예, 그래갖고 어, 이거 봐.
네. 아, 추워요. <laughs> 오늘, 네. 옷을 옷 입고 있는데, 네, 추워요.
<laughs> 막 옷을 저 입었잖아요. 냉해 예방 회복, 그 활력 촉진 뭐 이렇게 써 있어요.
네.
광합성 촉진. 근데 이게 저기 이게 굉장하게 이게 에, 저기 그 좋은 말인데 바이오 세라믹 효소.
예. 네.
그래서 일반 사람들은 이거를 잘 몰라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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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게. 근데 저도 좀 어렵거든요, 이게.
예, 예, 예.
예, 쉽게 말해갖고 이제 이런 거를 쳐주게 되면은 광합성, 광합성이 쫙 그, 저기 이렇게 예, 활성화가 되니까 아무래도 그, 이렇게 일을 잘하니까 에, 두툼해지고 잎맥이 두꺼워지면서
음. 네. 잎이 좀 두터워질 수 있고, 예. 예. 잎맥이 두꺼워지죠.
이제 또 과일 쪽으로 영향이 가고 그래서 이제 에, 이런 것도 같이 좀 섞어서 쳐주면서 요 칼슘이랑 요런 이제 그 지-, 지금은 이거 비대제 이거를 이제, 이제, 예, 같이 지금 이제 앞으로 이제 지금도, 지금도 치고 있어요.
예. 네. 네.
이게 보통 제가 칠, 팔 일 간격으로 계속해서 집어넣어 주고, 그러면서 이제, 예, 이, 이것까지 요거 이제 당도 저기 올리는 거 있죠.
네. 네. 네.
예, 요거, 요거까지 해서 제가 같이 병행해서 함께, 예, 이렇게 지금 해주고 있, 있습니다.
네. 다시 이제 정리를 해드리면은요.
네.
요 청초라고 하는 거는 요, 요새 이제 그 드물게 다 대부분 보면은 액상화돼 있는 제품들이 많거든요.
네. 네.
뭐 저희 회사의 불가사리나 뭐 비대력이나 착색 당도력도 다 액상으로 돼 있는데, 요 청초 제품은 보시는 바와 같이 이렇게 예, 가루, 수용성 가루로 이렇게 돼 있잖아요.
음. 가루.
이 제형 자체도 좀 특이하고, 요거는 이제 세라믹으로 효소화 시켜서 만든 제품인데, 요게 이제 그 광합성을 촉진을 시킵니다. 그러면은 아무래도 어, 생물의 어떤 그 광합성 촉진을 하다 보면은 잎맥이 두꺼워져요.
음.
이파리에서 양분을 공급을 해주니까 결과적으로 열매에 영향을 많이 끼치고요.
음.
이제 올해는 냉해 피해가 많지는 않았지만은 여기는 꽤 추워요. 한 지금 한 몇, 해발 몇 메타 되죠?
어, 추워. 이게 저기, 여기가 해발 이백오십 고지가 돼요.
아, 이백오십 고지면은
아, 저기 밤낮으로 온도차가 보통 이십 도 이상 벌어져요.
고냉지는 아니어도 중고냉지 정도는, 예, 그 정도의 그 높이다 보니까 추운데, 어, 대체적으로 냉해는 없다 하더라도, 어, 혹시라도 냉해를 받는 그런 작물한테 요, 요 청초를 살포를 하게 되면 냉해, 냉해 피해도 덜하지만 혹시라도 냉해 피해를 받다 하더라도 회복이 빠른 거죠.
완전 둥근행지죠. 음. 예, 그래서 그런지 몰라도 제가 우리 그 정마상님을 아, 저기 알고부터요.
그리고, 어, 예. 네.
요거 이런 그 제품을 치고부터는 뭐 올해 뭐 날씨도 좀 도와줬지만은 오- 올같이 좋은 해는 참 없다고 봐요.
네. 음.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이런 그 청초라는 제품, 어, 가격도 저렴합니다.
네, 그때요.
<laughs> 예, 물론 이제 그 효과가 좋으면은 가격도 중요한 건 아니지만 또 우리 농가분 입장에서 농가 경, 어, 경영비를 생각 안 할 수가 없기 때문에 뭐 가격도 상당히 저렴하고, 예, 그리고 이제 그 뿌리 활력도 되는 그런 효과가 있고요.
<laughs> 네. 네.
그 다음에 이제 요 불가사리는 아까 우리, 어, 김영철 대표님 말씀하신 것처럼 유기 칼슘, 말 자체가 좀 안 돼요. 칼슘은 이제 무기를 뜻하는 건데 그 앞에 이제 유기라는 거 붙였기 때문에 말은 안 되지만 유기 성분을 가지고서, 그러니까 불가사리를 가지고서 칼슘을 만들었기 때문에 부득불 유기 칼슘이라 이렇게 이제 명, 명하게 됐죠. 예, 불가사리를 이제 수시로 엽면 시비를 하시고, 그러면 이제 비대력, 요건 또 뭐냐? 아까는 결실용 비대력이었는데 요건 또 뭐냐면은, 어, 결실용 비대력과 비대력 골드는 관주용으로 나와 있는 거고요. 또 엽면 시비용으로 나와 있는 게 비대력 이 리터짜리입니다.
음.
예, 요거를 이제 그 관주와 아, 엽면 시비를 병행하실 수 있는 그런 제품이고요. 아니면은 관수 시설이 안 돼 있으신 분들, 그런 분들은 요 제품을 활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착색 당도력은, 아, 물론 이제 생육 중간에도 가능, 어, 사용할 수 있지만, 아, 수확을 앞두고서, 어, 당도를 또 착색을, 어, 요할 때 주시게 되면 당도를 올리는데 일조를 많이 하지 않겠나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아이고, 감사합니다.
맞죠? 맞죠?
<laughs>
<laughs> 제가 감사드리죠. 네.
하고 같이 쳐요, 이게.
아, 당도, 착색 당도력과, 아, 불가사리와,
예. 불가, 불가사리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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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아, 이렇게
예. 예. 이, 이런 것도 좀 섞고.
많이 주시네요.
아니, 저는 제가 <laughs> 예, 약을 좋아하니까 <laughs> 이제 식물들도 좋은 거는 뭐 그냥 확 줘요, 그냥 이게.
예. 약이라기보다는 이제 좋은 어떤 그 영양소라고 생각하시, 생각해야겠죠.
예. 예, 그리고 우리 이 저기 구독자님들한테 제가 하나의 꿀팁을 하나 딱 오늘도 하나 좀 드리려고요.
예. 예.
왜 그러냐면 절대 절대 그 모든 작물에는 비싼 비료 절대 쓰지 마세요.
아, 예. 뭐죠? 예. 네. 네. 아, 네.
절대. 요, 요즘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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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해서 한 포에 한 십육만 원, 십팔만 원, 이십만 원짜리 그런 비, 비료 농민들 수북하게 싸놓고서 저기 해요.
아유. 예. 그런 게 있나요?
예, 그런 게, 그런 거를 준다고 농사 잘 될 것 같으면 대한민국 사람들 비료 한 포에 천만 원짜리, 백만 원짜리 그런 거 만들죠.
예. 어. 아, 예.
그러면, <laughs> 아, 블루베리고 뭐, 포도고 뭐 이만큼 될 게 아니야.
아,
그게 절대적으로 아니에요.
네, 네, 네.
이게. 그런 거를 많이 좀, 음, 저기, 뭐 쓰실 분들은 뭐, 어, 저기, 그, 나름대로 그 회사마다 제품의 특성이 다 있는데, 굳이 그런 거를 쓰지 말고, 저같이 그냥 이렇게 순수하게 이 좋은 회사에서 좋은 거를 갖다가 이렇게 찾아서 이렇게 쓰라고 우리 구독자님들한테 제가 그렇게 한번 아주 그냥 당부를 조금 <laughs> 드리고 싶어요.
네. 에프엠 에그텍 제품은 비싸지 않는가요?
아유, 아유, 이거는 다른 거에 비해서는 거의 한 삼분의 일 값?
아, 그런가요?
예, 예, 예.
아,
저도 조금, 조금 저렴한 거를 찾다 보니까 그래요, 이게.
음, 싸면서 저렴하면서 효과 좋은 제품.
예, 예.
청초가 이게 제가 알기로는 한 만 원 정도, 만 원인가 뭐 만 원 조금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예, 그리고 이게 저기 칼슘도 이, 이게 지금 이거는 팔백 밀리리터요.
예. 팔백 밀리리터 스물다섯 말, 오백 리터 용입니다.
예. 예, 다른 사람들은 이거 저기 저 오백 밀리리터가 보통 이만 오천 원인데 이거는 뭐 만 오천 원인가 뭐 얼마인가 뭐 그래요, 이게.
예. 어, 예. 아, 예, 저렴한 편이네요.
그러니까 얼마나 싸 이게. 예.
효과도 좋고.
예.
예, 바로, 예, 싸고 좋은 게 바로 이거네요.
그러니까 예, 우리 또 저도 저기 깜짝 놀랐어.
예.
이거를 비료를 만드는 이, 이런 그 이런 좋은 제품을 만드는 이 회사 사장님이 박사 학위를 갖고 있는 분을 대한민국에서 우리 저영석 박사님 혼자 있는 거를 제가 알고 있어요.
네. 음, 네. 아,
그래서 제가 이 회사에 를 제가 더욱더 어, 어, 존경하고 그 제품을 제가 어, 쓸 수 있는 그 믿음이 있고 그래요.
네.
아니, 한번 저기 뭐야 생각을 해보세요. 우리 농민을 위해서 이렇게 헌신 봉사하고도 <laughs> 한평생 연구해 주셨는데, 아, 우리 농민이 당연히 이렇게 좋은 제품 써야죠.
네.
이게.
맞습니다. 근데, 어, 나도 농학 박사인데 하는 다른 비료회사 사장님이 이 이야기를 들으면은 혹시라도 계시면은 좀 서운하게 생각할 수도 있겠네요.
예. 없어요, 없어요, 없어요. 예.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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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그, 그런 분들은 제, 제가 보기에는 다 그냥 그, 그런 분들 어- 없다고 봐요, 이게.
네. 네, 네.